한번 웃어봅시다. 시작! 하하하하하! 저는 예수님 사진 중에 예수님이 허허털털하게 하하하하하 이런 웃는 사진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을 기뻐하신다는 말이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뭐를 기뻐하신지 아세요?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 필요해요. 전능하신 하나님, 당신의 아들 예수를 나 같은 인간 이 죄성을 위해서 용서하시고 구원하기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해결해 주시고 부활했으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나에게 감동 주시고 그의 울맘 눈물을 흘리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매달리는 이런 믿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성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요. 돈이 많아서 가진 게 많아서 똑똑하고 잘나가지고 하나님 의지하지 못하고 내가 똑똑하고 내가 많이 가져서 나는 하나님 필요 없어, 이런 사람 미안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셔요. 여러분, 제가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선포되는 이 자그마한 교회지만 이런 교회에 와서 기뻐하며 경배하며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예수님 믿습니다. 내 죄를 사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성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인간은 복합적인 존재예요. 우리가 이렇게 웃고 있고 예배드리고 있으나 속에는 또 아프고 쓰리고 괴로운 그런 마음도 있고, 누구를 축복하지만 속에는 또 저주가 있어. 저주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인간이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답이다. 하나님으로, 믿음으로, 성령으로, 예수로 단 마음으로 살자. 사람 마음속에 복잡한 이 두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웃고 있지만 그 속에 슬퍼하는 마음이 있고, 누구를 이렇게 축복하고 축복하지만 속에는 또 너 잘났다 저주하는 그런 마음의 그 복잡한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 속에 하나님의 신이 찾아오시면은 진실한 마음을 주시고 믿음의 마음을 주시고, 나는 이렇지만 하나님 나의 이런 존재를 인정하고 회개하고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하나님 나도 내가 이런 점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하면서 그 진실한 마음과 단 마음, 한 마음을 주어서 나도 소중하고 나도 귀한데 저 사람 소중하고 사랑받을 만하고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세요. 그래서 믿음으로 살지 않는 것은 죄 짓는 거다. 이 말씀이 로마서 14장 23절 말씀인데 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물론 믿음으로 사는 우리 마음속에도 두 마음이 있을 수 있어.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마음, 진실한 마음, 거짓되지 않는 이 마음을 더 많이 품고 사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인도한다는 그 믿음으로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직도 믿음이 연약하고 작지만 하나님, 내 마음은 이렇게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막 살려고 해요. 이거 부족하고 이렇게 살다가는 내 마음에도 안 들고 남 사람한테도 영향을 못 주고 소망 없이 살아가요. 그러니 하나님의 신이 진실하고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나를 잡아주세요. 그렇게 의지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 빌립보서 4장 9절 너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물론 이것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이 성경 말씀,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한 말씀이지만 모든 성경은 뭐로 된 거라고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서 이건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성도들은, 이 사도 바울은 또 누구한테 배웠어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가르치신 예수님, 하나님으로부터 배운 그 말씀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성도들아 너희는 나 사도 바울도 하나님 말씀 예수님으로부터 배운 거기 때문에 내가 아는 개인적으로 내 지식, 내 감정을, 내 지식을, 경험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 그 교훈으로 주시는 거니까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에요. 거짓을 모르시고 우리 사람을 지으신 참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못할 것을 하라고 하겠어요? 그릇되게 가르치겠어요? 하나님이 바른 말씀을 우리를 축복하고 덜 잘되는 방법을 알기에 배우게 하고 받게 하고 듣게 하고 본바를 행하도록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 설교 말씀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약속. 신명기 28장 말씀에도 이렇게 하면 저주가 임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 축복이 임할 것이다. 당연히 알죠. 여러분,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 이 속이 알아요. 사람에 대해서, 이 일에 대해서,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떤 것이 옳은 길인지, 물론 모르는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사람의 이런 똑똑하고 의지 있고 이것 때문에 알아요.
그것을 하나님이 더 구체적으로 네 생각은 이렇지만 이게 더 바르다 이렇게 일러주세요. 하나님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살 때에 너한테 축복이 임하고 너를 도와주시고 네 자녀가 잘 될 것이다. 하나님은 그러니까 있는 대로 진리대로 말씀하시는 그런 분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너는 내게 배우고 예수님이 어떻게 사랑하라고 했지? 그럼 사랑해. 예수님이 원수 죽여버려. 원수 따돌림해. 네가 미워하는 놈 미워하고 사랑하는 놈은 사랑하고. 예수님이 그랬죠. 진짜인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도 잘하는 사람한테는 잘한다. 못하는 사람한테는 못한다. 그러나 하나님이 너 같은 사람을 불쌍히 여긴 것처럼 좋아하는 사람 누구는 좋아 못해요, 여러분. 그러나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나 불쌍히 여기고 나도 저럴 수 있지 라는 그런 마음으로 차분차분 하다 보면은 여러분 그 사람이 감동시키든지 하나님이 깨닫지 못하면은 매를 대서 혼내주시든지 그렇게 하나님이 하셔서라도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도와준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사랑 관계도 마찬가지. 사랑 관계도 그것을 이해하고 선하게 좋게 받아들이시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이 다양한 나라 이런 속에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존귀한 인생으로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네가 하는 일, 네가 기뻐하는 일 실컷 잘하고 잘하라. 잘하라는 거예요. 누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도 기쁘고 많은 사람들한테 유익을 주고 네 마음에 기뻐하는 대로 하고 싶은 거 잘하라는 거예요. 마지막에 그렇다고 해서 막 하지 말고 그 후에는 하나님의 또 심판이 있으니까 선한 것, 악한 것을 분별하면서 하라는 말씀이 하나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빌립보서 4장 9절 말씀, 너희는 내게 배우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럴 때에 너희 마음속에 평강의 하나님이 따라합시다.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야, 여러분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이에요. 참신이신 하나님이 기본으로 사랑하고 귀한 줄 알고 신실하게 살고 너 하늘 조금만 힘써 잘하라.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겠다. 지금 빌립보서 말씀 4장 4절부터 보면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기뻐하래요. 어떤 면에서 여러분 우리 인생은 죄 많은 세상에서 죄로 살고 고달프고 힘들지만 답이다. 그러나 그러나 기뻐하라. 왜? 내가 너를 사랑하고 성도이기 때문에 너 존귀하고 이미 나 하나님과 예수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받고 너 용서받았고 씻었고, 아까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 듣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씻어주었고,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처럼 예수의 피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너를 깨끗게 하였니라. 이 말씀이 씻어주었고, 이렇게 씻음받고 용서받은 사람이 하늘나라 가는 영생의 선물, 천국 하늘나라 갈 그 자격을 이미 얻었어요. 얻은 이 몸으로, 이 마음으로 이 죄 많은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죄 많은 세상이기 때문에 힘들어요. 그러나 그걸 바라보지 말고 너 네 영혼을 구원한 참신이신 하나님, 힘들고 어렵지만 그거 지나갈 것이고 더 선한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나 하나님이 도와주고 축복해 주겠다. 그것을 믿고 따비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예수로 기뻐하라. 하나님으로 기뻐하라. 성령으로 기뻐하라. 예, 기뻐하는 이 마음 하나님이 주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5절 말씀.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너희 관용을 우리가 지금 성실하고 용서하며 사랑으로 사는 너희 관용을 모르는 사람에게 알게 하래요. 알게 하세요. 교회 다니는 거 알게 하세요. 여러분들 이름을 알게 하세요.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하나님이 지금 때가 찼고, 하나님이 지금 예수님이 벌써 때가 찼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말 한 지가 벌써 2022년이 흘렀어. 지금 예수님의 재림은 지금 더 가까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1000년, 10년, 5년, 10년 이거 금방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잘 참고 인내하고 믿음으로 승리하기 바랍니다. 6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와, 하나님이 알아요. 이 세상에서 자꾸 큰일 너무너무 염려할 거 많어. 어려운 거 많어. 그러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왜 염려하지 말라 할까, 여러분? 여러분 먹고 사는 거 이것저것 여러분들 걱정하다가 여러분들 자신이 몸이 상할 것 같아. 다 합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하자, 간구하자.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래서도 하나님 이거 응답하지 않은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선한 때에 더 좋은 때에 주실 것 믿고 감사합니다. 지금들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을 열어 놓을 것 믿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아뢰라는 거예요. 자, 7절. 그리하면, 그렇게 하나님께 아뢰면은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 하나님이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하나님은 여러분 마음이 너무 상할 것 같아. 여러분들의 생각이 복잡하고 지금 스트레스 받고 지금 미칠 것 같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염려하지 마. 어? 다 지나갈 것이고 너 20년 전에 염려하던 거, 10년 전, 작년에 염려하던 거, 네가 염려함으로 그게 해결됐냐? 때가 되고 순적하게 해결됐으니까 나 하나님 앞에 맡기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거니까 너무 염려하지 말고 네 자리에서 주여 주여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께 이런 심은수여만 돼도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8절 말씀에 끝으로 형제들아 성도들아 무엇에든지 따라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네, 끝으로 형제들아 원한다. 무엇에든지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 아름다운 것들, 참되며 경건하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그럴 삶으로 너를 살라고 하나님이 지었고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실 테니까 이것들을 생각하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하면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리라. 그러니까 너는 내게 이렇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계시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해 주었고 정결한 것이, 옳은 것이, 깨끗한 것이, 사랑받을 만한 것이 뭔지 네가 알지 않느냐. 나 하나님이 너를 그렇게 지었고 그렇게 살 때에 하나님이 약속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네 있는 자리에서 네 의무를 다만 잘 감당해라. 그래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도와여 주시고 도와주실 거고 인도해 주실 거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 이 말씀 드리면 마지막 한 말씀만 소개해 드립니다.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래요. 그러나 인격이 있고 지혜가 있고 사람을 지으시고 지금 밤과 낮을 너무나 똑똑하시고 착하시고 의로우신 그 하나님이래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은 여러분 약속하신 거 여러분들 용서하시고 소망을 두시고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이 땅에 이렇게 살게 하신 거 하나님 후회하지 않으셔요. 거짓말하지 않으셔요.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은 거짓말 아니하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우리들에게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바로 그 말이에요. 사람은 좀 쉽고 꾀로 거짓말하고 약속을 먼저 못 지킬 수 있어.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참 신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이룬다는 말씀이에요. 다만 우리 사람이 하나님이 이렇게 존귀하게 지었고 이런 나라, 이런 환경, 이만큼 사는 거 하나님이 도와주는데 네 위치에서, 네 위치에서 우리 책임, 의무를 다 할 때에, 조금만 애쓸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